배구 우승 수원성, 준우승 신흥, 족구 우승 동산, 준우승 오산, 승부차기 우승 동석, 준우승 영은, 성경 맞추기 우승 오산, 준우승 명선, 훌라후프 우승 동산, 준우승 수원성, 줄다리기 우승 서둔, 준우승 시온성, 릴레이 우승 수원성, 준우승 용인 중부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경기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호명하시는 교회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배구 우승 수원성, 준우승 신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과 부상을 수여합니다. 2011년 9월 24일 경기노회 남성교회협회 회장 신기환 장로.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준우승 신흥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족구 우승 동산 오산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승부차기 우승 동석, 준우승 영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동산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족구 준우승 오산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승부차기 동석교회 영원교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성경 맞추기 오산 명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부차기 우승 동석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사람이 나와 있는 거예요.
승부차기 준우승 영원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성경 맞추기 우승 오산, 준우승 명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훌라후프 우승 동산, 준우승 수원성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낱말 맞추기 오산교회 우승 내용은 같습니다. 성경 맞추기 준우승 명선 내용은 같습니다.
훌라후프 우승 동산 준우승 수원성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훌라후프.
줄다리기 서둔 시원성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훌라후프 먼저입니다. 훌라후프 먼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훌라후프 우승 동산
아니, 동산 아니에요. 예, 동산.
아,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훌라후프 우승 동산 내용은 같습니다. 훌라후프 준우승 수원성 내용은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줄다리기 우승 서둔교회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줄다리기 우승 서둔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원성.
줄다리기 준우승 시원성교회 내용은 같습니다. 릴레이 우승 수원성 용인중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릴레이 우승 수원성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릴레이 준우승 용인중부 내용은 같습니다. 자, 경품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994번 임승혜. 974번입니다. 두 번째 974번, 세 번째 175번입니다.
아니, 좀 큰 거 주지.
다음 이춘수 목사님.
312번, 312, 753, 17, 766, 722, 184.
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753? 김미영. 예, 예. 7번.
내려놓으세요.
725번입니다. 766번, 184번. 다음은 김희식 전 회장.
943 없어요?
949번.
확인된 거 어딘 거요?
643번 없는데요.
882 여기 있어.
882, 882.
882. 882. 예, 여기 있습니다.
없어요?
예.
530.
아까 불렀는데 이거?
잠깐만, 530. 예? 949 있어요? 예.
537번.
954번, 641번,
자, 샤프란 9개입니다. 샤프란 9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978, 284, 160, 76, 783.
203번, 177번 이상입니다.
최 부장님 나오시죠.
203번 맞아?
예, 맞습니다.
번호 몇 번이에요?
축하합니다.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저희 동산교회 우리 진영이 제가 이름 지어준 아이인데 이 아이가 됐네요. 미안합니다. 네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정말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교회 담임 목사님 마음으로 여러분 모두를 다 사랑하고 우리 경기노회를 사랑하고 우리 경기노회 산하의 모든 교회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토요일 오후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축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경기노회 남성교회를 축복하셔서 우리가 매년 여러 교회들이 함께해서 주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아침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모두가 함께 즐겁게 기쁘게 감사한 마음으로 서로와 서로를 세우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 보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이렇게 더욱 하나 되어진 귀한 모습을 가지고 앞으로 경기도 남성교회 연합회와 모든 귀하고 아름다운 모든 교회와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올해 우리 96회 총회의 주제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에 사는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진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경기도의 지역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선하고 착한 행실로 아름답고 선한 향기를 풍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가 그렇게 사랑과 은혜스러운 마음으로 빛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친히 주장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역사 충만케 하심이 오늘 예배 귀하고 아름다운 행사를 잘 주관하신 경기도의 남성교회 연합회와 우리 산하의 200여 모든 지교회들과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백성들과 이들의 섬기는 교회, 가정, 생업의 터전, 주의 백성들의 간절히 드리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위해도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